안녕하세요. 네, 서울대학교 병원 핵의학과 강건욱 교수입니다. 여러분은 방사선과 방사성 물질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방사선과 방사선 물질에 대해 잘 알지 못한 채 막연히 위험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정말 여러분들 생각만큼 절대적으로 위험할까요? 사실 일군 발암물질을 보면 담배나 술이 방사선물질보다 훨씬 더 위험합니다. 연간 사망자 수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담배는 백만 명, 술은 육십만 명으로 방사선물질보다 압도적으로 그 위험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죠. 방사선물질은 이보다 덜 위험하지만 훨씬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는 셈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방사선물질을 생각할 때 핵무기 관련 사고나 실험을 떠올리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폭 투하로 십만 명 이상이 사망하셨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이제 방사선 때문에 사망한 것이 아니라 당시에 대부분 다 폭발력으로 사망하셨고요. 그 당시에 이제 생존자들을 보게 되면 오십 년간 이상 오만 명을 추적했을 때 백혈병이나 이제 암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했죠. 백혈병으로 인한 사망은 구십사 명이 사망을 했고, 고형암인 갑상선, 유방암, 폐암, 대장암 이런 것들은 팔백사십팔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원폭 투하 후 여성 몸에 쌓인 우라늄을 오십삼 년간 내부 피폭이 된 경우도 있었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세 가지 다른 암이 이제 걸렸지만 결국 극복하시고 구십 세 넘어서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이러한 이제 원폭 투하로 이제 높은 방사선 영향을 받았을 때 얘기고, 어, 방사선에 의한 최근 혼란을 겪고 있는 것은 이제 아무리 낮은 방사선도 위험할 수 있다는 엘엔티 가설 때문입니다. 어, 이거는 발단선량이 이제 없다는 것인데요. 백 밀리시버트 정도의 이제 방사선 피폭을 받으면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이제 방사선 후유증으로 이제 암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히로시마 나가사키 생존자들 대상으로 밝혀진 사례고요. 근데 그 이하에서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 이유가 하나가 적은 양의 방사선을 맞으면 다른 원인에 의한 뭐 술, 담배, 뭐 요즘엔 햄, 소세지 이런 거에 의한 암보다도 훨씬 더 위험의 크기가 작아져서 위험이 방사선 때문인지 아닌지 관찰할 수 없기 때문이죠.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를 기억하시죠? 당시에 최대적으로 피폭을 받을 수 있었던 지역은 후쿠시마 제일 발전소 정문에 시간당 십일 밀리시버트였습니다. 예, 이게 십일 밀리시버트라는 거는 한 시간 동안 내내 거기 서 있으면 씨티 한 장 정도 받는 수준이죠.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어, 일반인들이 받는 피폭량은 그보다도 훨씬 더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전 사고로 피난 당시에 육십일 명이 이제 사망하게 되는데요. 이는 방사선 피폭 때문이 아니라 기존의 기저질환이 있거나 이제 노인분들이 어, 급히 대피하면서 너무 추위에 떨고 그러면서 폐렴이라든지, 어, 다른 질환으로 이제 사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무계획적인 피난은 의료약자에게 매우 위험한데 오히려 막연한 두려움으로 오히려 사망사고를 이제 초래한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일반인, 거주자, 의료진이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면 급히 이렇게 대피하지 않고 이분들은 의료약자는 천천히 대피시켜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편리하고 정확한 방사선 관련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사선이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경로는 인체 외부에 방사선에 의한 피폭이 있을 수 있고 체내로 이제 저희가 섭취하거나 마심으로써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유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전 사고에 의한 방출된 방사선 물질은 이제 그 특성에 따라서 이 체내 분포가 굉장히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이제 방사선 요드 같은 경우는 이제 갑상선에 이제 축적될 수 있고, 세슘 같은 경우는 이제 근육으로 이제 분포하게 되고, 그 다음에 스트론티움 같은 경우는 이제 뼈로도 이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극미량의 방사선이 이제 자꾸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게 자꾸 뭐 미량이지만 축적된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실제로, 어, 세슘 같은 경우는 소변으로 배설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 마시면 소변으로 배설돼요. 그러니까 극미량으로 이제 체내에 들어온다고 하면 극미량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처럼 방사선 물질은 체내에 무한정 쌓인다 라고 착각하는 것은 오히려 과도한 공포를 일으키는 겁니다. 어, 실제로 원전 사고가 있었던 후쿠시마 주민 이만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전신 방사선 검사에서 네 명이 이제 수치가 높게 나왔는데요. 결국은 한 일, 이 년 지나면 그 미량의 방사선들은 다 없어지고 맙니다. 또한 이제 후쿠시마 사고에서도 그 갑상선암이 증가되지 않을까, 특히 소아 갑상선암이 증가되지 않을까 이런 공포를 때문에 어, 후쿠시마 의과대학에서 이제 갑상선암에 대한 검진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갑상선, 소아 갑상선암이 굉장히 폭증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은 꼭 방사선 피폭을 받지 않은 다른 먼 거리 지역에 있는 아이들도 갑상선암이 같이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었고, 피폭이 약간 높은 지역이나 낮은 지역이나 전혀 통계적 유의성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갑상선암은 원래 늙어서 돌아가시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암이 생겨도 모르고 우리가 지내고 있었다는 것. 그래서 갑상선 암 검진, 특히 초음파로 검진을 하게 되면 우리가 모르고 지내던 암들이 생각보다 소아에서도 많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어, 방사선 피폭 백 밀리시버트 이상으로부터 이제 갑상선 암의 상대적 위험도가 발생하고 피폭량이 많을수록 암 발생 빈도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의하게 볼 것은 방사선과 관계없이 십만 명당 주요 암종의 발생률을 보면 갑상선암이 유방암, 대장암, 위암, 폐암보다 월등히 높이 발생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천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거의 열 배 이상의 갑상선암이 증가했죠. 근데 이 이유는 잘 밝혀보면 그 지역에서 많은 갑상선 초음파 검사하고 바로 연관이 된다는 것이 결국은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검진을 많이 할수록 갑상선암이 많이 발생한다. 갑상선암은 우리가 평생 모르고 지내고 갑상선이 있다 하더라도 늙어 돌아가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미리 밝힘으로써 이제 어, 필-, 불필요한 수술도 하고 그렇게 했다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유엔 산하의 방사선 영향연구소가 운스케어라는 게 있는데 후쿠시마 사고에서는 체르노빌 방사선 사고보다도 이제 지역적 피폭이 워낙 적어서 사실은 건강에 의한 영향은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방사선에 대한 공포 때문에 생기는 정신적인 문제, 또 강제 대피 때문에 생기는 이제 사회복지적인 문제, 또 생계 손실, 또 주변 사람들이 이분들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하는 일종의 낙인 효과, 이런 것들의 피해가 훨씬 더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방사선에 가장 민감한 태아의 경우를 살펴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백 밀리시버트 이하의 피폭에서는 막연한 두려움으로서 인공유산을 하면 정당하지 않습니다. 백 밀리시버트 피폭은 구십구 퍼센트의 태아에게서 기형을 유발하지도 소아암이나 백혈병이 발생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태아를 위해 흡연, 음주, 약물 복용에 더 주의를 해야 되겠죠. 혹시라도 만약에 산모가 어떤 사고로 인해서 복부에 씨티를 촬영했다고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실제 태아가 받는 피폭량은 한 이십 밀리시버트까지도 받습니다. 이럴 경우에, 어, 유산을 시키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많은 또 의사들은 사실은 방사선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사실은, 어, 일반인 수준 정도의 이제 상식밖에 갖고 있지 않다 보니까 만약에 산모가 피폭을 받은 뒤에, 어, 이 아이를 유산해야 되나요? 그러면 어떤 의사들은 같이 걱정해 줍니다. 어, 위험할 수도 있네요. 이렇게 해서 오히려 쓸데없는 정말, 어, 인공유산을 시킨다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태아 살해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러한 지식을 갖고 있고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오히려, 어, 산모나 가족들한테 알려줘야 되는 것이죠. 어, 또 다른 예로 이제 병원에서 가끔 이제 암 환자를 상대로 방사선 치료 때문에 높은 방사선 피폭 때문에 오히려 걱정을 해가지고 어, 치료를 받을까 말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핵의학과 의사로서 이제 제 환자 이제 치료의 한 예가 되는데요. 이제 갑상선 암이 걸리고 나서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전신에 이제, 어, 암이 이제 퍼져 있죠. 그런 것이 이제 방사선 요드를 먹게 되면 바로 암을 쫓아가서 정확하게 정밀하게 이제 죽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한 번의 치료로 그 다음에 육 개월 뒤에 저희가 다시 재치료했을 때 완전히 나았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치료의 이 차적인 어, 위험성 때문에, 어, 당장 일 차 치료를, 아, 거부한다는 것은 이제, 어, 상식적으로 맞지 않은 것이죠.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 알 수 있듯이 방사선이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기준은 이제 백 밀리시버트입니다. 백 밀리시버트 이상에서부터는 정비례해서 이제 방사선에 대한, 어, 피폭이 다른 이 차 암이 발생한다는 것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보다도 더 낮은 때는 사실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자연방사선보다도 이하에서 지금 자꾸 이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논란을 하는데, 자연방사선이 꼭 안전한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라돈 같은 경우에는, 어, 폐암을 잘 일으키는 걸 알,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방사선이라고 더 위험한 것도 아니고 자연방사선이 안전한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수치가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십 밀리시버트 이하에서 특히 일 밀리시버트 이하에서 이러한 위험을 논란, 논의한다는 것은 오히려 쓸데없는 공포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오히려 방사선에 대한 과장된 루머로 인해서 다른 사회적 부작용이 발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진국 국민답게 방사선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판단을 해야 할 때입니다. 방사선에 대한 일반인들이 이제 올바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전문가들이 모여서 방사능 무섭니라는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참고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